야, 이게 강의실 열기가 장난 아닙니다. 이거 카메라 렌즈에 김이 서린. 자, 오늘의 핵심 주제 중 하나, 김서림. BMW 라이트에 습기가 생기는 이유와 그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시고 집중하시고 딱 3분만 집중해주세요. 이 BMW 라이트에 습기가 맺힌 걸 보면은 가슴도 답답해집니다. 너 왜 이게 김이 서렸니? 이 습기 제거 방법을 이렇게 폭풍 검색해도 해결책은 천차만별이고 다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이제는 한타강사 영상만 딱 확인하시면 됩니다. BMW 라이트에 습기가 생기는 이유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숨구멍입니다. 이 BMW 라이트에는요, 이 주행 중에 공기 팽창을 조절하기 위한 숨구멍이 있습니다. 이 숨구멍으로 라이트 내부와 외부의 어떤 온도 습도가 다르잖아요. 그죠? 당연히 다르겠죠? 요것들이 이렇게 딱 만나가지고 습기가 발생하는 거죠. 자, 두 번째 원인은 바로 날씨와 계절입니다. 이제 비 오는 날처럼 내부와 외부의 습도 차이가 크거나 뭐 계절 아니면 고압수로 세차를 하게 되면 습기가 당연히 더 잘 생길 수밖에 없겠죠. 이거는 뭐 물리적인 현상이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근데 여러분, 그 얇게 맺힌 습기는 안전운행에 지장을 주진 않습니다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솔루션입니다. 낮 시간에 테스트 주행을 한번 해보세요. 이 주행을 하게 되면은 헤드라이트 내부의 온도가 서서히 올라갑니다. 그러면서 습기도 서서히 사라집니다. 이 내외부의 온습도 차이가 줄어들면 습기도 자연스럽게 제거되는 원리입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주행하다 보면 타이어 공기압도 올라가는 것처럼 비슷한 원리입니다. 두 번째 솔루션은 뭐냐면 이 BMW 라이트의 숨구멍을 무선 송풍기 이런 거 있죠? 이런 걸로 살살 말려주세요. 이 넉넉한 거리를 두고 천천히 바람을 한번 쐬어주시면 습기가 빠르게 사라질 겁니다. 자, 근데 만약에 30분 이상의 장시간 주행 후에도 이 습기나 물방울이 맺혀 있다면 이런 경우에는 외부에서 물이 유입됐거나 이런 경우의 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럴 땐 어디로 가야 돼요? 어떻게 내 BM이 어떻게 살려줘? 이럴 땐 한독 모터스 서비스센터를 방문하셔가지고 이 점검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가장 안전하신 방법입니다. 자, 그럼 오늘 배운 내용 10초 요약 들어갑니다. 첫 번째, BMW 라이트의 습기는 숨구멍과 온습도 차이에 의한 자연스러운 물리적 현상입니다. 두 번째, 테스트 주행과 송풍기로 혼자서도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장기간 주행 후에도 습기나 물방울이 맺혀 있다면 추가 점검이 필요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어디로 가야 돼요? 누가 나를 해결해줘요? 한독 모터스 서비스 센터를 방문해 주세요. BMW 서비스 센터 어디로 가야 될까요? 한독 모터스. 주관식도 객관식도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. 예약만의 한독 모터스. 시험에 꼭 나옵니다.